불교에서 이야기하는 불교의, 불교가 이야기하는 인간의 구성 요소가 있대. 자, 인간을 구성시키는 요소가 있었어. 자, 이걸 오온이라고 해요. 이 오온이란 다섯 가지 집착의 무더기야. 이걸 오온이라고 얘기를 해. 기억나니 얘들아? 자, 오온 말할 수 있어야 돼. 색, 수, 상행식이야. 색, 수, 상, 행, 식. 이렇게 다섯 가지로 설명하잖아. 그치? 어려운 거 아니라고 했어. 한 번만 설명 들으면 돼. 자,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요 색이라고 하는 게 인간의 육체적인 측면을 말하는 거야. 인간의 물질적인 측면을 이야기해요. 만져지는 거죠. 육체를 이야기하고요. 자, 그 다음 수상행식은요, 우리 인간의 정신적인 측면을 이야기해. 우리 인간은 육체와 정신으로 구성되어 있잖아. 자, 그래서 이 색이 육체의 부분, 예를 들어볼게. 즉, 선생님이 너희들에게 라이브 클래스를 해야 된다라는 소식을 들었어. 자, 선생님이 이 소식을 들은 이유는 귀가 있기 때문이지. 라이브 클래스 수업을, 수업을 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한 문자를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선생님 눈이 있었기 때문에 문자를 봤던 거야. 그쵸? 자, 우리의 귀가 있어. 귀가 있어. 자, 얘들아. 자, 귀가 있었기 때문에 라이, 라이브 클래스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소식을 들러, 들었어. 자, 라이브 클래스 수업 해야 돼. 자, 이 이야기를 귀가 있었기 때문에 선생님 들었죠? 자, 그럼 이걸 듣고 이제 선생님의 정신적인 작용으로 넘어간다. 헉, 들었어. 뭐? 라이브 클래스를 해야 된다라고 받아들였어. 자, 내 정신적으로 받아들임인 거야, 이건. 헉! 자, 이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인 다음에 상, 선생님의 머릿속에 이미지가 맺혀. 자, 이걸 표상이라고 말해. 표상, 이미지화. 뭔 말이냐? 뭐? 라이브 클래스를 해야 된다는 걸 듣고 이걸 받아들였더니 선생님 머릿속에 뭐가 떠올랐냐면, 헉, 라이브 클래스? 아, 뭔가 에이에스엠알을 하고 있는 유튜버들이 막 떠올라. 라이브 클래스? 요런 거잖아. 막 요런 거. 아, 요, 야, 요런 거. 아, 해봐야 되나? 자, 요런, 어, 유튜버들이 떠오르면서 선생님 머릿속에 상이 잡히고 행! 의지가 생겨요. 의지가. 어, 에이에스엠알 해볼까?
선생님의 지난주의 상황을 너희들에게 말하는 거야. 자, 에이에스엠알 해볼까? 자, 식, 판단을 내려요. 마지막 식은요, 판단 내리는 거야. 아니다. 하지 말자. 과하다. 과하다. 이걸 한다라고 내려도 고통이지. 아니, 해볼까? 하자. 해보자. 어, 어떻게 하지? 자, 우리는 고통에 빠져요. 자, 일련의 이 모든 것들은 색수상행식이라는 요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인간은 고통에 빠지는 존재란 말이야. <laughs> 그치? 자, 그래서 형준이 왜 물음표야? <laughs> 자, 아니다, 과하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한 거잖아. 결심하고 뱉었지? 정말 미안해. 자, 요런 겁니다. 요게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인간의 구성 요소가 돼. 색수상행식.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으로 일시적으로 가화합되어 있는 상태로 삶이 만들어지고요. 요게 흩어지면, 해체가 되면, 오온이 해체가 되면 우리가 죽음이 되는 거지. 하지만 우리의 업에 의해서 다시 또 태어나겠지? 또 다른 오온이 만들어져서 태어나고 다시 흩어져서 죽게 될 거야. 자, 요 이야기, 불교에서 인간을 설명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인간 설명하는 내용. 자, 그러면 자, 팔 번 보자. 불교에서는 인간의 자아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고 본다. 요거 X죠? X야. 제법 무아야. 구 번. 불교에서는 무아를 깨달아 만물이 고정된 실체임을 인식해야 된다. 이거 틀리지? X. 뭐만 지우면 되냐면 임만 지워. 임. 실체가 없음이라고 쓰자. 임만 지우고요. 가 없음이라고 쓰자. 가 없음. X. 십 번. 불교에서는 집착과 탐욕을 버려야 무명의 경지. 얘들아, 무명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야. 무명 마이너스야. 어, 아름다운 문장에 속지 마세요. 자, 무명의 경지에 도달하면 안 돼. 경지 그런 거 없어. 마이너스야. X. 십일 번. 불교에서는 불변의 자아를 깨달아야. 틀렸죠? 이미 틀렸어. 불변의 자아는 없어. 자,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본다. 아니야. 팔정도를 수행하면서 진리를 터득해야지. 자, X. 자, 그 다음 십이 번. 불교에서는 윤회를 거듭하려면 왜 거듭해? 윤회를 왜 거듭해야 해? 마이너스인데. 참된 깨달음에 이르러야 한다고 본다. 음, 참된 깨달음에 이르면 윤회하지 않을 텐데. X. 자, 불교에서는 만물이 무상함을 깨닫고 애욕을 버려야 한다고 본다. 맞지요? 만물은 무상한 거야. 알겠죠? 재행, 무상. 애욕, 마이너스잖아. 애착과 욕심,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오, 맞고요. 십사 번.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무아란 변화하는 현상계 속에 어떠한 나도 존재할 수 없단 말이다. 이거 수능선지야, 얘들아. 정답은 X. 어떠한 나도 없다는 건 아니야. 고정불변한 실체로서의 영원한 나는 없어. 하지만 일시적으로 변해가는 오, 온이 합쳐져 있는 나는 있는 거지. 그쵸? 그러니까 X. 십오 번. 도가에서는 사람은 땅을 본받고, 자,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선생님 도가 설명할 때 개념 맨 앞에 써줬던 내용이야. 땅은 하늘을 본받고, 하늘은 도를 본받고, 도는 스스로 그러함을 본받는데 마지막에 결론이야. 스스로 그러함이 자연이라는 뜻이야. 자연. 그치? 스스로 자자에다가 그러할 연자거든.
결국 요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은 자연을 본받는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 너희들 잠을 깨워줄 겸 선생님이 아까 약속했었던 이벤트 지금 해도 될까요? 자, 기대는 하지 마. 너희들 졸릴까봐. 너희들 막 힘들어서 아 너무 힘들어 맨날 공부하는 거. 늘 선생님이 얘기하지만 너희들이 공부를 하고 선생님을 만나면서 그래도 하루에 한 번은 꼭 웃었으면 좋겠거든. 그래서 선생님 삼월 달부터 부단히 너희 하루에 한 번은 웃겨주려고 많이 노력했었거든. 오늘도 역시 그 노력은 계속된다. 지난주에는 어, 신사탕 요거 에이에스엠알 한 거고, 오늘은 뭐를 해볼 거냐? 개인기 한다고 했죠? 해도 돼? 얘들아 채팅창 얼지 마. 선생님 당황, 저 부끄러워서 못할 수 있으니까 얼지 마 얘들아. 가, 어? 선생님이 개인기 한다니까 지금 나가고 있는 애들 생기는 건 아니지? <laughs> 자, 가볼게. 선생님 뭐 할 거냐면, 성빈아 고마워. <laughs> 선생님 뭐 할 거냐면 비트박스 할 거야. 비트박스 해줄게. 선생님 개인기. 어, 잘하지면 않아. 기대는 하지 마. 그냥 조금 느낌이 있을 뿐이야. 비트박스 뭔지 알아요? 비트박스? 선생님 랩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랩 좋아해. <laughs> 희준아 기대하지 마. 제발요. 기대하지 마. 자, 간다. 선생님 비트박스 좀 좋아하니까 일단 해볼게. 이게 얘들아 일단 기다려봐. 현강에서는 마이크를 잡고 하잖아. 마이크를 잡고, 원래 비트박스 마이크 한단 말이야. 서연아 랩을 같이 할 순 없어. 비트박스 해야 되니까. 마이크 잡고 비트박스를 하면 되게 소리가 멋지거든? 그래서 현강에서는 가끔 했는데 지금은 얘들아 핀 마이크야. 이거 지금 핀 마이크로 선생님 소리 들어가고 있단 말이야. 핀 마이크로 비트박스를 하는 건 진짜 아니다. 알고 있지? 감안해줘. 게다가 선생님 지금 립, 립스틱 발라서요. 입술이 마음대로 안 움직이거든? 일단 감안해줘. 자, 간다. 자, 잠 깨야 돼. 자, 간다. 해볼게. 선생님 개인기야. 간다. 자, 가볼게. 아, 소리 괜찮아? <laughs> 소리 괜찮아? 어, 괜찮니? 소리 괜찮아? 아, 일단 연습한 거야. 아, 입술이 진짜 내 마음대로 안 되네. 소리 들려? 가, <laughs> 다시 한번 좀 해볼게. 다시. <laughs> 증모야! 증모야, 크크가 너무 남발하잖아. 아, 야, 얘들아. 아, 소리 어때? 아, 얘들아. 핀마이크. 핀마이크. 어, 고마워. 선생님 잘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나 위로하는 거니? <laughs> 자, 자, 부끄럽다. 어, 얘들아. 유진아, 선생님 개인기 했는데 귀엽다니. <laughs> 자, 개인기를 했는데. 아, 몰라. 아, 야, 얘들아. <laughs> 야, 이거 쉽지 않아. 너네 한번 해봐. 너희 한번 해봐. 어, 곳에 한 명이 줄었는데? 자, 너희 한번 해봐. 앵콜 하지 마. 자, <laughs> 어, 고마워. 합격 목걸이. <laughs> 자, 고마워. 영예롭게 받을게. <laughs> 알겠지? 이거 쉽지 않아. 근데 원래 마이크 하면 더 잘할 수 있는데 지금 핀 마이크라서 지금 릭 그만할게요. 자, 잠 좀 깼니? 너희들이 웃었으면 됐어. 알겠죠? <laughs> 그만할게. 아, 나.
됐다. 되었다. 알겠죠? 이거 선생님 개인 공부 진짜 열심히 할 거야. 준모야? 고마워. 이게 무슨 뜻이지? 잠이 많이 깼어? 고마워. <laughs> 고마워 얘들아. 나 고마워. 그래, 너네 잠 깨려고. 내 의도 알지? 너희 잠 깨게 하려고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거야. 됐지요? 자, 가볼게. 너희들이 즐거워하였다면 되었다. 랩도 해달라고요? 아, 물론 선생님 엠씨 허야. 선생님 별명이 엠씨 허거든. 랩 되게 좋아해. 그러니까 막 래퍼도 만났겠지. 그러니까. 하지만 조금 참을게. <laughs> 성빈아, 너희 웃고 있는 모습이 약간 무섭구나. 자, <laughs> 나의 기분 탓이겠지? 자, 잠 깼죠? 가보자. 가볼게. 그래, 나중에, 나중에 기회 되면 다음 주에 랩해달라고? 아, 또 이렇게 말하면서 약해지는데. 생각해볼게. 알겠죠? 네, 네. 생각해볼게요. <laughs> 가보자. 자, 집중.